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여호수아 9장 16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9장 16절에서 21절 말씀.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여호수아 9장 16절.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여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아멘. 자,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며 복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 덕분에 잘 다녀왔고요. 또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새롭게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또 소식도 들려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여러 가지 은혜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제 함께 선포한 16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은요, 기브온의 속임수에 대한 조치, 기브온의 속임수에 대한 조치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묵상합니다. 자, 16절에서 21절 말씀은 여호수아는 3일 후에 기브온 족속에게 속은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여호와의 이름으로 맺은 조약을 파기할 수는 없었고, 그래서 기브온 족속을 죽일 수도 없었다는 것이죠. 자, 이스라엘 족장들은 아이성 전투에서 당한 참패가 자기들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를 받은 것을 너무나도 뼈저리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같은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고 싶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이 고난당한 이유가 뭐냐? 그것은 하나님 말씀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경홀히 여겼기 때문에 목에 가시가 된 것이죠. 자, 우리가 살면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는데 그 말씀의 마음의 무게를 무겁게 두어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 말은 무슨 얘기냐? 다른 무엇보다도 말씀을 우선순위에 둬라. 다른 무엇보다도 너는 먼저 하나님 말씀을 따르라. 이것을 말하고 있어요. 이것이 이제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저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바로 이 하나님 말씀을 항상 생각하고 살고 또 생각나게 하심에 아멘하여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성령으로 충만한 상태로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순종할 능력이 생기지 않는다. 내가 성령으로 충만한 상태로 깨어있지 않으면 순종할 마음이 안 생기죠. 그러니까 순종할 능력도 생기지 않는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성령으로 날마다 충만하기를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16절 말씀 봅니다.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그랬어요. 자, 이스라엘이 기브온 사신들의 신분을 알게 된 때는 그들과 언약을 맺은 3일 후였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기브온 족속들이 거주하고 있는 곳이 이스라엘 진영이었던 길갈에서 걸어서 약 3일 정도 걸리는 곳에 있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요 사실을 17절에서 설명을 해요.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그냥 항상 앞과 뒤를 연결해 봤을 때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설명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자체가 하나님의 설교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니까 풀어서 설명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또 지혜를 주시고 있죠. 그것이 이제 선지자를 통해서 또 하나님이 세우신 종들을 통해서 그 목회자를 통해서 이렇게 전할 수 있도록 그 지혜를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봤을 때 이스라엘이 진실을 알게 되었을 때 속았다는 분노심과 수치심으로 마음이 아마 착잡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우연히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기브온 족속이 이스라엘을 찾아와서 그들을 속이면서까지 화친했던 일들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 허락된 것이었다. 우리들은 그렇게 보기가 어렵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섭리하셨다는 거예요. 계획하심과 섭리하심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것은 이제 하나님이 원수 갚는 것은 내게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 원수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심판주이시기 때문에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섭리 안에 두고 역사하고 계심을 교훈하고 있는 것이 오늘 이 사건이에요. 자, 그러면 조금 더 깊이 살펴보면은요. 히위 족속이죠. 이 기브온 족속은 히위 족속 가운데 속해 있는데 히위 족속은 가나안 땅 여러 곳에 흩어져 살았던 족속입니다. 자, 그런데 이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속이기 훨씬 이전, 그러니까 약 500년 전에 한 사건이 있었어요. 그 500년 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야곱의 딸 디나가 강간을 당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자, 야곱의 12아들 그리고 또 태어난 한 아이가 있었는데 그게 딸이었고 그 딸의 이름이 디나였어요. 자, 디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심판입니다. 다니엘의 단자가 심판이란 뜻이거든요. 그 디나, 그게 단이라고 하는 것인데 그게 이제 심판입니다. 자, 창세기 34장 1절에서 29절의 내용을 보면은 야곱의 12아들이 디나가 당한 그 수욕을 보복하기 위해서 한 가지 꾀를 내죠. 그것은 세겜 사람이 와서 결혼을 청탁했을 때에 그러면 너희들 다 할례를 받아라. 우리는 할례 받은 민족이기 때문에 할례 받지 않은 민족과는 결합할 수가 없다. 그래서 그들이 할례를 받았단 말이에요. 자, 할례를 행하고 나서 3일이 지나면 사람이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고통이 커집니다. 그때에 이 레위와 시므온이 형제들을 끌고 들어가서 그들을 다 몰살시켜버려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할례받은 민족이 할례받지 아니한 사람과 약조를 맺으면서 그들이 할례를 받았다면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거예요.
근데 그들을 무참하게 죽여버렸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한 것을 어겼어요. 자, 그렇게 됨으로써 세겜 사람들이 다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고의로 할례를 이용해서 히위 족속을 속인 후 무참히 살육했던 사건이 500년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자, 그러나 근 500년 후에 이제 역으로 이스라엘이 히위 족속에게 속임을 당한 겁니다. 자, 이것은 갈라디아서 6장 7절에 있는 말씀대로 심은 대로 거두리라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질서에 의한 사역입니다. 그러므로 히위 족속인 기브온 사람이 진멸 중에서도 이렇게 살아남은 것은 이스라엘이 범한 디나 사건에 대한 하나님의 배상으로 볼 수도 있다는 거죠. 자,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갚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자, 그러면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기브온 족속, 아니 그 세겜 사람들이 할례를 받았잖아요. 할례를 받았다면은 하나님이 너는 내 백성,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약속이 체결이 된 거예요. 자, 근데 그것이 그냥 할례를 받았다고 체결된 게 아니라 할례 받은 민족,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체결이 된 거예요. 자, 그런데 그들은 죽었지만 그들은 세겜 사람은 이 히위 족속의 한 부분이었기 때문에 히위 족속에 속해 있었던 그 사람들 중에 기브온 족속이 야, 저 사람들과 내가 약조, 화친을 맺어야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조차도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거죠. 그래서 가나안 땅에 산 그 군사들이 그 족속, 일곱 족속이 서로 연합하여 동맹을 맺는데도 기브온 족속은 야, 우리는 저렇게 동맹 맺어서는 살 수가 없다. 저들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이기는 하나님이다. 그러니 우리가 저들과 가서 거짓말을 해서라도 약조를 맺고 우리가 죽음을 면하자. 이렇게 해서 약조가 맺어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이 되었기 때문에 이 약속은 지켜야 된다. 그래서 기브온 족속을 죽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17절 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이 기브온, 예루살렘 서북쪽 9.6km 정도 지점에 있는 가나안 중요, 그 중부의 중요 성읍입니다. 그런데 기브온 족속에 대한 성경의 기록을 좀 보면은 여호수아 18장 25절에 보면은 가나안 땅을 12지파에게 분할할 때에 베냐민 지파에 속하게 됩니다.
자, 잘 이제 보셔야 돼요. 베냐민 지파의 그 땅이 분배가 돼요. 자, 그 다음에 사무엘하 21장에 가서 보면은 요 사건이 있은 후 400년 후입니다. 400년 후에 사울 왕이 이 언약을 무시하고 기브온 사람들을 학살을 해요. 그 결과 하나님의 진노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다윗 시대에 3년 동안이나 기근이 일어나게 돼요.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 기근이 어찌하여 일어난 일입니까를 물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사울이 기브온 사람들을 이렇게 학살했다. 그냥 이 사건만 봐서는 기브온 사람은 가나안 사람들인데 학살했다고 이게 무슨 죄가 될까? 라고 생각이 될 수 있는데 지금 요 사건을 보시면은 기브온은 어디에 속했다고요? 이스라엘 안으로 들어왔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을 받아 구원받은 백성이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사울 왕이 그들을 죽인 것을 하나님은 진노하게 됐던 거죠. 자, 그래서 사울이 이 기근 때문에 이렇게 일어났다는 것을 알고 사울의 7 아들이 기브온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하도록 내주게 됩니다. 사실은 돈을 주고 무마하려고 했어요, 다윗이. 그런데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브온 사람, 그럼 니네가 뭘 원하느냐? 그 사울, 그 왕, 사울이 죽었으니까 사울 왕이 죽었던 그 7 아들을 우리에게 다오. 그래서 그들을 죽이게 되죠. 자, 그러므로 그때 그 기근이 멈추게 됩니다. 자, 이것은 결국 비록 속아서 맺은 조약이긴 하지만 이스라엘 공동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행한 맹세는 반드시 신실하게 지켜져야 한다는 사실을 보여줘요. 비록 여기서 지금 400년이나 지났는데 하나님은 그 약속을 오늘처럼 지켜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나 오늘인 거예요. 어제도 오늘, 오늘도 오늘, 내일도 오늘이신 하나님이시란 사실이죠. 자, 열왕기상 3장 4절에 보고 또 역대하 1장 3절에 보면은 솔로몬이 이 기브온에서 1000번제를 드리게 됩니다. 솔로몬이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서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을 주리라 라고 하는 약속을 받게 됐을 때 지혜를 구해서 구하지 않은 부와 영광도 얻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느헤미야 3장 7절 그리고 7장 25절에 보면은 그때로부터 또 500년이 지나요. 그러니까 거의 한 세기죠. 500년 후에 기브온 사람은 느헤미야를 도와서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브온은 하나님, 이스라엘 안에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 거예요. 그렇죠? 자, 그비라 그랬어요. 그비라도 히위 족속이에요. 자, 그비라는 마을이란 뜻입니다. 자, 그런데 여호수아 18장 26절에 보면 그들도 베냐민 지파의 영토가 됩니다. 자, 스가랴 2장 25절, 느헤미야 7장 29절에 보니까 포로로 잡혀갔다가 스룹바벨과 함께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그비라 사람들도 섞여 있었다. 그러니까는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다가 이스라엘에 귀환할 때 그들도 왔다는 것은 이스라엘에 속한 자들이라는 거죠. 자, 브에롯 그랬어요. 이 브에롯은 우물들이라는 뜻이에요. 자, 이 성읍 역시 베냐민 지파 중에 속하게 됩니다. 그리고 똑같이 바벨론에서 돌아온 이후 다시 그 땅에 거주하게 됩니다. 사무엘하 23장 37절에 보면은 다윗에게는 30용사가 있었죠. 이 30용사는 굉장히 특별한 그 군대예요. 자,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가 브에롯 출신 나하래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에요. 첫 번째 왕이에요. 그 왕을 보호하고 지켜주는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브에롯 사람이다. 자, 그 다음에 기럇 여아림이라는 사람이 족속이 있어요. 이것은 숲의 도시라고 하는 뜻이에요. 숲의 도시. 자, 여호수아서 15장 9절에 보면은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사이에 여기에서 딱 경계선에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자, 사무엘상 6장 1절에서 15절, 역대상 13장 5절에서 14절 말씀에 보면은 블레셋 사람들이 언약궤를 전쟁을 통해서 빼앗았다가 아주 큰 환난을 당하게 되죠. 그래서 그들을 그 법궤를 벧세메스로 돌려보냅니다. 그 후에 다윗 왕이 예루살렘으로 가져갈 때까지 약 20년 정도가 걸렸어요. 20년 동안 이 언약궤가 어디에 있었냐? 기럇 여아림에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지금 기브온, 그비라, 브에롯, 기럇 여아림 그냥 이름만 나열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들이 기브온 사람들이었고 이들은 이스라엘 중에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감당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면서 그 이방인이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셨다 라고 하는 사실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죠. 자, 18절. 그러나 회중의 족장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했다고 얘기해요. 자, 이스라엘 족장들이 비록 거짓에 속아서 기브온 사람들과 화친 조약을 맺었을지라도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화친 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진멸할 수 없었다라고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의 이름의 권위와 영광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받은 구원은 하나님이 반드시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교훈하죠. 사람은 그 약속을 어길지 몰라도 하나님은 그 약속을 끝까지 지켜내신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원망한다는 것이 룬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 계속해서 불평하다, 심히 아까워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자, 백성들이 지도자의 세심하지 못한 처사를 매우 비난했다고 해요. 자, 매우 비난을 했어요. 근데 이것도 역시 하나님이 하신 일을 모르기 때문에 그랬다. 근데 첫째로 눈에 보이는 것으로 비난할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의도를 모르기 때문에 비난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하는 겁니다. 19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기브온 족속들을 진멸하지 못하리라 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말이 20절에 살리리라, 그 다음 21절에 살리라, 이 말보다도 더 강력한 말이었다는 거예요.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이거는 너희들은 손대면 안 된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이고 하나님의 영광이고 하나님의 권위다. 그러니 너희는 건들지 말아라. 이제 이렇게 강조한 거죠. 20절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게 이유예요. 자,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족장들은 아이성 전투에서 당한 참패가 자기들의 죄로 인해서 그렇게 된 것이고 하나님의 진노를 당한 것임을 너무 뼈저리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분명하게 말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21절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그랬어요. 자, 이렇게만 본다면 기브온은 거짓말한 대가로 노예가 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자, 틀리지 않아요. 자, 그러면 여기 말씀을 조금 우리가 한번 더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 기브온 사람들은 어쨌든 이 조약 때문에 그들의 생명은 구원받을 수 있었어요. 그쵸? 그러나 그 거짓의 행각으로 인해서 그들의 자유는 박탈을 당했습니다. 종으로 전락하고 말았어요. 이게 1차적인 결론이에요. 그런데 기브온 사람들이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일을 하게 되었다. 이렇게만 본다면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서 그렇게 이런 일을 했다. 나무를 갖다 길어다 주고 물을 길어다 주고 그랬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이 말씀은 첫째, 성막에서 제사에 필요한 나무를 마련하는 일을 했다. 두 번째, 물을 길어서 제사장이 정결의식을 할 수 있도록 성막 안에 있는 물두멍에 물을 채우는 일을 했다. 이거 누가 했던 일이에요? 레위 사람들이 했던 일이에요. 성막의 모든 일은 레위 사람이 했던 일이에요. 그런데 그 레위 사람이 했던 일들을 이제부터는 어떻게 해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기브온 사람들에게 맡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신명기 29장 11절에 보면은요, 이런 일들은 이스라엘 백성 중 가장 비천한 사람들의 일로 취급이 되기는 했어요. 그러나 그 비천한 일을 누가 했었다고요? 레위 사람들이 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일을 지금 기브온 사람들이 돕기 위해서 하나님은 인원을 충족시켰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그 기브온 사람들은 결국 무엇이 됐어요? 성막에서 일을 돕는 레위 사람의 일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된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고 이것이 이방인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우리가 그냥 읽고 지나가기에는 너무나도 깊은 의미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거죠. 자, 시편 84편 10절 말씀에 보면은요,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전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그랬어요. 여기서도 하나님의 이방인 구원을 이루심을 볼 수가 있죠. 하나님은 죄인이라도 이방인이라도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일을 좋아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구원받은 자로 감사하며 구원하는 일을 즐거워해야 할 것입니다. 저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과 함께 있음이 다른 날의 첫날보다 더 귀하게 여기고 무겁게 여기는 은혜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일에 즐겁게 쓰임받고 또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자로서 기쁘고 행복한 예배자로 살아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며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방인들도 구원하시기로 이미 작정하셨고 그 섭리의 의미를 이렇게 가르쳐 주심에도 이것을 인정하지 않고 우리만 구원받았다고 자만했던 그 민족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렇게 교훈하고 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받았습니다. 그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으니 우리가 또한 구원하는 일에 즐거이 쓰임받는 복 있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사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구원하는 이 일을 즐겁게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송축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만나주시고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며 복되게 하사 오직 하나님의 이름의 거룩함을 위해 쓰임받는 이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